에스티오 테마는 증권성 있는 권리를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 토큰 형태 발행하는 것과 관련된 테마를 말합니다. 주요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실물 자산과의 연동성입니다. 주식, 채권, 부동산 등의 실물 자산을 디지털 자산으로 변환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두 번째, 법적 보호입니다. 기존 가상화폐와 달리 법적 보호 장치가 있습니다. 세 번째, 투자 기회입니다. 증권사, 플랫폼 사업자, 실물 자산 관련 사업자 등이 수혜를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에스티오 테마 주요 종목, 갤럭시 아머니트리 엔에이치농협은행 등과 에스티오 컨소시엄 참여, 코리아에셋 투자증권 코드박스와 협력하여 자산을 가상자산화, 에스케이증권 미술품 기반 디지털 증권 발행 및 유통사업, 키움증권 다양한 조각 투자 서비스 관련 업무 협약 체결, 우리기술투자 두나무의 자회사 람다 이백오십육 지분 보유, 서울옥션 온라인 미술품 경매사 운영, 아톤 엔에이치농협은행 등과 합작법인 카르도의 전략적 투자, 케이비금융채권을 기초자산으로 하는 증권형 토큰 발행거래 테스트 완료, 엔에이치투자증권 현물 조각투자 플랫폼 운영, 한국금융지주 빌딩 조각투자 플랫폼의 전략적 투자, K옥션 아트 애그리게이터 서비스 출시 예정, 갤럭시 알에스엠 갤럭시 아머니트리 지분 보유, 핑거 아이피 엔에프티 거래 플랫폼 개발, 아이티센 사우디아라비아 기업과 에스티오 사업 추진, 아이티아이지 토큰 증권 발행을 위한 포괄적 업무 협약 체결, 헥토파이낸셜 가상계좌 및 선불전자 지급수단으로 이동 가능성, 뱅크웨어 글로벌 토큰 증권 플랫폼 개발 추진, 다날 콘텐츠 기반 토큰 증권 생태계 구축, 유라클 에스티오 플랫폼 구축, 유진투자증권 토큰 증권 발행 플랫폼 구축 완료, 한화투자증권 싱가포르 에스티오 거래소 운영사의 투자. 참고로 테마주 매매는 상한가 매매로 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핵심 테마에서 상한가 종목이 속출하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실전 상한가 매매법은 본 동영상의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